유에스비 아시죠? 그거를 간첩죄 등등의 혐의로 경남경찰청에 고발을 했습니다. 예, 박수를 치셔야 돼요. 예, 치시려면 치시고. 예. 자, 그러니까 아, 그리고 지난 일월 팔일 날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가 대통령이 된 간첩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문재인이가 북한 지령받은 간첩이라는 거를 책으로 내가지고 천년 만년 이거 그냥 기록으로 박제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대통령이 된 간첩 그 책을 사가지고 주변 분들한테 좀 나눠주시고, 그리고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야, 책에 문재인이가 간첩이라고 나와 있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책 안에는 문재인이가 왜 간첩인지 그걸 사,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고영주 대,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가 공안검사 출신입니다. 통진당도 해산시키고 한총련도 해산시키고, 그리고 전교조를 그 이적성이 있다고 그것을 밝힌 그 장본인입니다. 전설의 공안검사 고영주가 문재인은 간첩이라고 했다가, 아니 문재인은 저 공산주의자라고 했다가 문재인이 대통령일 때 고발을 해, 고소를 해가지고 소송해가지고 결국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을 공산주의자라 부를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간첩이라고 아예 책까지 만들었어요. 그리고 문재인 유에스비를 경남경찰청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문재인이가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지 우리가 국민들이 준비를 할 거 아니냐. 혹시 원전 관련 해킹 자료가 들어있으면 원전이 터질 수가 있겠죠. 그 안에 예를 들어서 철도청을 해킹할 수 있는 그런 소스 코드가 있으면은 철도를 마비시켜가지고 기차를 충돌시키든지 그런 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선관위, 중앙선관위를 해킹할 수 있는 코드가 들어있으면 중앙선관위를 해킹해가지고 선거 결과를 조작할 수가 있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그리고 은행을 털 수 있는 그런 코드가 들어있으면은 은행도 털고 암호화폐도 가져갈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무기 기술들, 주한미군 기술들, 주한미군 관련 자료들 이런 게 들어있을 수도 있고, 또 국정원 자료, 국정원의 모든 기밀 자료가 다 들어있을 수도 있고, 뭐가 들어있는지를 알아야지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대비를 하죠. 그러니까 경남경찰청에다가 여러분들이 전화 한 통씩 하셔가지고, 야, 자유민주당 고영주 공안검사가 어? 고발을 했는데 문재인 수사 똑바로 하라고 격려해 전화를 한 통씩 해주십시오. 경남경찰청입니다. 경남경찰청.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국민들의 알 권리가 있으니까 제발 수사 좀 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건 압력을 넣어야 됩니다. 국민의힘에 있는 아시는 정치인들 거기 사-, 지역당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야, 국회의원 한 명도 없는 자유민주당의 고영주가 문재인이가 간첩이라고 책도 만들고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 고발도 했는데 너희는 뭐하고 있니? 야, 정치 그따위로 할 것 같으면 때려치워라 하고 압력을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도 문재인을 저거 간첩죄로 고발하라 하고 국민 여러분들이 압력을 넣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식들한테요, 자식들한테 오냐오냐 하면 자식이 버릇이, 버릇이 나빠집니다. 미운 새끼 떡 하나 더 주고 이쁜 새끼 회초리 하나 더 주라는 우리 옛말이 있듯이 정치인들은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뽑아준 바지 사장입니다. 바지 사장이 일을 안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주권이 어디서 나옵니까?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오너고 주인입니다. 그런데 바지 사장들이 일 안 하면은 그런 회초리를 쳐야죠. 일하라고 압력을 넣어야 됩니다. 압력을 넣으시면은 수사를 하게 될 거고, 수사를 하면은 문재인을 간첩죄로 구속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 말 틀렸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도 당신이 서울법대 나오고 특수부 검사도 했고 또 법무부 장관도 했고 그렇게 똑똑하니까 당신 선배 고영주, 서울대 출신 고영주 검사, 검사 대선배, 서울대 대선배가 야, 문재인이 간첩죄로 고발했으면은 당신도 한마디 해라 하고 압력을 넣으십시오. 압력을 넣어가지고 문재인이 수사를, 간첩죄 수사를 하게끔 계속 여러분이 따라다니면서 실바늘로 쿡쿡쿡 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문재인이를 갖다가 간첩죄로 처형할 수 있고, 간첩죄는요 여적죄 사형밖에 없습니다. 사형이 되면요 그 밑에 있는 줄줄이 사탕으로 다 잡아들일 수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애들도 여적죄 혹은 통진당처럼 더불어민주당도 정당 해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하려면은 고영주 대표가 대통령이 되려고 해가지고 정당 만든 게 아니고 시민단체 가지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씨알도 안 맥히니까 정당을 만들었는데, 여러분께서 야 제대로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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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압력을 넣고 국민의힘이 안 하면 우리 자유민주당으로 간다 하고 협박도 하고 공갈도 하고 뭐 이런 게 있어야지 쟤들도 움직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치인들이 움직이지 않는 거는요 시민들이 가만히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강력하게 회초리를 치시고 실바늘로 쿡쿡쿡 쑤시면은 아따가 아따가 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문재인이 수사라고 압, 그쪽으로 압력을 들어가게 될 거고, 그러면은 이 땅에서 종북 주사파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런 공작을 하려고 하면은 국민 여러분께서 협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경남경찰청에 전환통신하시고 국민의힘에 전환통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